안녕하세요, 옌렌입니다. 오늘은 만원박을 팔아볼 건데요. 어, 저번에 렌박 판매 영상 올렸었는데 되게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한 세트를 열 장씩 쪼개든가 해가지고 네, 그래서 반 세트씩 거의 들어가요. 네, 그렇고 그러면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재고는 두 개입니다. 살짝 다른 거는 뭐가 있냐면 일단 구성은 다 똑같거든요. 근데 어떤 거는 한 개는 오피피로 되어 있고 한 개는 마테로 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이게 A 세트, 이게 B, B세트라고 하면 여기 오피피가 오피피 포장돼 있으면 여기가 마테 포장돼 있고 여기가 오피피, 여기가 오피피 포장돼 있으면 여기가 마테 포장돼 있고 이런 식이고요. 네, 그러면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갔네요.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하겠고 구매하실 분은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 오셔주시면 되세요. 구성은 똑같은 관계로 그냥 네, 한 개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인스 한 세트, 이인스 한 세트에서 총 두 세트가 들어가고요. 이인스 한 세트, 이거 열 장. 이번에는 모두 제출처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벚꽃야로 열 장, 이거 하티 시리즈의 두 종류 열 장씩, 이거 열 장, 열 장씩 들어갑니다. 이사토끼 열 장, 바나나 반지토끼 열 장, 해리포터 반지토끼 열 장. 아, 그리고 그 뭐지? 중복이 살짝 많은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열 장씩 이런 식으로 쪼개서 하는 겁니다. 카페 직원 토끼 열 장, 복숭아 티셔츠 열 장, 한복 토끼 여 열 장, 한복 토끼 남 열 장, 이것들도 열 장씩 들어갑니다. 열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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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장씩. 여기 옆에 공간이 조금 남아서 옆에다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열 장씩, 열 장씩, 이거 열다섯 장. 그 다음에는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만 천 원, 아, 만 원박이고요. 두께샷은 이 정도 됩니다. 어, 한 손으로 잡으려니 다 잘 안 잡혀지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완전 두께가 대박인 <laughs> 만원박이었고요. 재고는 두 개니까 한 사람당 두 개 구매도 가능하세요. 네, 그렇고요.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구매하실 분은 다시 말하지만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